안녕하세요, 반디입니다. 평소에 국회의원 누구누구 재산이 얼마다 이런 기사들 잘 보지도 않는데 오늘은 유독 이런 기사가 눈에 띄네요. 기사 헤드라인이 대통령 비서실 고위공직자 3분의 1이 다주택자인데 주택을 가진 공직자 셋 중에 한 명은 강남에 주택을 보유했다라는 기사입니다. 네, 대통령 비서실 고위공직자 28명의 평균 부동산 재산 신고액은 20억 3,159만 원으로 국민 평균 4억 2천만 원에 약 5배에 이른다고 밝혔다. 한겨레 거네요. 한겨레도 이런 기사 쓰네. 28명 가운데 주택을 보유한 대통령 비서실 공직자는 23명인데 이 중 두 채 이상을 소유한 다주택자가 8명이었다. 뭐 김상우 보도지원 비서관이 서울에만 주택 7채를 보유했고, 뭐 기타 뭐 세종 등에 뭐 누구 보유했고, 강유정 대변인, 문진영 사회수석 비서관, 김현지 총무비서관, 요새 핫한 현지 누나. 네, 강유정 대변인은 많이 봐서 알겠네요. 아, 강유정 대변인이 <clears throat> 어우, 서초구 아크로 리버파크 아리팍에 사시는구나. 35억 5,700만 원을 신고했는데 지난 11월 실제 시세는 62억 5천만 원으로 차액만 26억 9,300만 원을 결국 뭐 누락 신고하게 된 건가? 아니면 그냥 공시지가만 신고하지 않았나 싶네요. 이 공직자분들이 실거래가로 신고한 게 아니고 아마도 뭐 KB 시세나 아니면 뭐 공시지가 반영해서 좀 다운된 금액으로 신고를 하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거래된 금액보다 뭐 최소 한 20억 이상 차이 나는 그 금액으로 신고를 하셨네요. 실제로는 더 자산이 많으시겠네요. 그래서 뭐 경실련은 10, 15 부동산 대책 이후에 규제지역 내에 고가 아파트를 고위공직자들이 갭 투자 등으로 매입한 사실이 드러나며 내로남불 논란이 확산되고 있다. 네, 그리고 셋 중에 한 명은 다주택자시니까 이분들 자기 사는 집 제외하고 나머지 주택은 당연히 세 주셨겠죠? 그럼 이분들도 결국 갭 투자한 거네. 그쵸? 네, 이렇습니다. 갭 투자 안 할 수가 없지. 그냥 그거를 2주택, 3주택 다 대출받고 나머지 다 내 현금으로 다 치를 사람이 어디 있어요. 뭐 전세든 월세든 당연히 줬겠지. 결국 이분들 갭 투자 한 겁니다. 그러면 뭐 하루 이틀 아니잖아요. 이제는 뭐 크게 감흥도 없네요. <laughs> 근데 이런데도 집값이 떨어진다고 믿는 사람이 있나? 집값이 떨어질 거라는 게 팩트인가요? 아니면 여러분들의 희망사항인가요? 그리고 2022년도, 23년도에 한창 금리가 엄청나게 빠르게 올랐을 때 그때 이미 다주택자들은 일시적으로 던져서 물론 하락은 했죠. 하지만 그 일이 있은 후로부터 3년이 지났고 이미 털 사람들은 다 털었습니다. 역전세 나고 깡통전세 나고 그런 일이 있었지만 이미 3년이 지났어요.
이미 털 사람들 다 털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아직도 믿는다고? 그리고 정부에서 발표한 뭐 내년도 정부 예산 증가율을 봤었을 때 기존 대비해서 2배 정도 더 증가한 예산을 가지고 쓰는데 그만큼 돈이 더 많이 풀리겠죠? 원화가 더 많이 풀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봤었을 때 환율은 더 튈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2026, 7, 8 쭉 서울 부동산 시장에는 공급이 절벽입니다. 제가 5월에 찍었던 영상에서 이런 말 한 적이 있는데 대통령 당선 전이었거든요. 앞으로 단기적으로 시장은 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아파트를 뭐 뚝딱하고 일주일 만에 지을 수는 없지 않냐. 최소 3년, 4년 정도가 시간이 걸리는데 그것도 순차적으로 딱딱 맞아 떨어졌을 때 그 정도 시간이 걸리는 거지, 당장 취임했다고 해서 아파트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는 보장은 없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부동산 시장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이렇게 빨리 오를 줄은 몰랐습니다. 정치인들이 하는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딴 거 보지 말고 그 사람들의 재산을 보니까 딱 답이 나오네. 말로는 갭투자, 뭐 다주택자가 부동산 투기 세력이라는 그런 프레임을 씌워놓고 정작 갭투자, 다주택자들을 압박하니까 시장이 어떻게 됐어요? 시장에 다주택자가 줄어드니까 전월세, 임대차 매물이 당연히 줄어들겠죠? 당연히 줄어드니까 임대차 시장이 폭등을 하고, 갭 투자를 막으니까 전세 매물을 월세 매물로 돌려서 월세가 폭등을 하고, 전월세 살던 사람들은 내 전세 월세값이 폭등을 하니까 더 하급지로, 더 저렴한 하급지로 밀려갈 수밖에 없는 거고, 직장 출퇴근 시간이 점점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네요. 자, 반대로 강남에 집 한 채씩 가지고 계신 우리 고위공직자분들 어떤가요? 시장에 임대차 매물이 적어지니까 전월세가 반대로 올라갔죠. 매매가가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요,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런데 어디부터 올라가요? 답 나왔잖아. 강남부터, 대장주부터 올라가잖아. 부동산 규제하니까 결과적으로 누가 행복해요? 서울 주요 입지에 등기친 분들이 행복하잖아. 똑똑하신 우리 고위공직자 분들은 이미 예전에 다 등기 치셨고 그분들이 자기 집값 떨어지기를 바랄까요? 인간은 원래 이기적인 동물입니다. 우리 지금 자본주의에 살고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가 사람의 이기심에 의해서 돌아가잖아요. 빵집 사장님, 뭐 기계 만드는 어디 공장 사장님, 그 사람들이 선의로 그런 걸 만들어요? 아니죠. 그냥 그 사람들은 돈을 더 많이 벌려고 남들보다 더 맛있는 빵을 만들고 남들보다 더 좋은 뭐 핸드폰, TV를 만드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 인간의 이기심에 의해서 세상이 돌아가는 거고 이런 AI 문명이 탄생한 거고요. <clears throat> 뭐 아무튼 내가 그 자리에 있어. 만약에 제가 그런 고위공직자, 대통령 비서실에 있는 사람이야. 근데 강남에 또 집이 한 채 있어. 그러면 저는 내 집값 떨어지길 원치 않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을까? 그리고 누구보다 빠르게 내부 정보를 입수해서 네이버 주식을 사거나 개발 계획이 있는 땅을 사거나 뭐 내 친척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 명의로 사거나 강남의 재개발 예정지 빌라를 사두겠죠. 안 그렇겠어요? 여러분도 똑같지 않아요? 아니, 그들을 욕하고 미워하고 할 거 없고 내가 잘 살아야죠. 먼저. 정답지 나와 있잖아요. 공부 잘하고 라인 잘 타서 누구보다 빠르게 등기 잘 치기. 서울 핵심 요지, 그것도 강남에. 뭐 어차피 이 기사도 뭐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 어차피 묻힐 거니까 오늘 이쯤 하겠습니다.